안녕하세요, 금양주주 여러분, 대장주식입니다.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칠 분, 예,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부터 고생하는 저, 예, 대장주식입니다. 금양에 대한 열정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대장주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금요일장이 어떻게 마감했는지 미국장 한번 보고 갈게요. 예, 그냥, 예, 보시면은 그냥 보합이에요. 보합. 예, 아무것도 없어요. 보합이에요. 이게 미국장도 좀 똑같아요. 지금. 어, 금리 인하를 한다 했다 안 한다 했다, 뭐 고용 증시가 좋다 했다 안 좋다 했다 하면서 뭐 그냥, 그냥 지금 혼란 그 자체예요. 뭐 미국이라고 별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선물 수치를 보면은 뭐 유에스 이십도 보합, 뭐 테크백도 보합, 그냥 다 보합이에요. 특히 상위 종목들 보합이에요. 그래서 뭐 볼 게 없다. 그리고 뭐 마무리를 한 걸 봐도 사실 뭐 엔비디아가 빠졌다가 올라온 거 말고는 뭐 테슬라도 보합이고 그냥 다 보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특별히 뭐 그거 할 게 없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오늘은 그냥 온전히 우리 증시에만 좀 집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금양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하, 그래도 마무리 캔들이 잘 됐어요. 뭐 물론 욕심 같아서는 요거를 꽉 채워가지고 육십일선에 머물고 오늘 가볍게 동시호가로 육십일선을 뛰어넘으면서 이렇게 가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어, 베스트 시나리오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도 괜찮죠. 모처럼 양봉 캔들 연속세로 나왔죠. 이러면은 아마 오늘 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지금 또다시 이렇게 상승폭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육십일선을 뛰어넘어주면 좋겠는데 육십일선을 맞고 다시 꼬리를 그려주면서 요렇게 그냥, 어, 똑같은 캔들이 똑같은 캔들 모양이 요런 식으로 발생될 가능성이 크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예, 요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마-, 십일만 원 정도를 한번 찌르다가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 요렇게 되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시 요렇게 가가지고 이번 상승폭에서는 다시 요것들 넘어가지고 한번 대폭 한번 나오면서 그리고 나서 다시 꺾였다가 올라가는 요러한 형태로 다시 이어지면 됩니다. 이게 아직까지 저점, 이전 저점 갱신을 그렇게 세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요러한 캔들 모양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차트적으로 가장 정석적인 모습이고, 어, 아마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찍어 누르는 것들이 조금 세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 찍어 누르는 것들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거에 우리가 조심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사실 외부에서 안 찍어 눌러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작전 주간이에요. 작전 주간.
왜 이게 작전 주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정치가 되게 시끄럽죠. 왜? 어, 곧 선거를 치르니까. 특히 뭐 이준석, 이낙연이 이런 사람들 지금 신당 창당한다고 하죠. 신당. 신당을 창당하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거기에다가 선거도 치러야 되잖아. 신당은 서포터를 많이 받을까요? 못 받아요. 그래가지고 본인들 돈으로 해야 되는데 뭐 그러한 이유로 아무래도 지금 현재 작전을 하고 있고, 이차 전지는 개미들이 좋아하지만은 개미들이 좋아하지만은 정작 작전을 하는 본인들이 물량 확보가 하기가 힘들고, 개미들이 워낙에 장투를 많이 하고 단단하게 지키니까, 그 다음에 장투를 하는 개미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차 전지로 작전을 하기 힘드니까 얘를 찍어 누르는 겁니다. 얘를 찍어 누르고 어, 개미들이 좋아하면서 그 다음에 단타가 많고 확 올랐다가 확 떨어져도 아무런 위화감이 없는 친구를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뭐 예컨대 초전도체가 있겠죠. 초전도체는 작년 안에 가장 급등락이 심했던 친구죠. 자, 봐보세요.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신성 델타테크 같은 거 이런 거 위로 띄우고 나서 시외가 또 올렸죠. 시외가 지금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 친구는 전고점을 오늘 무방하게 뚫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래서 저도 신성 델타테크를 정리를 한번 하고 다시 샀어요. 다시 사라고. 종가에 다시 사라고 했어요. 이거는 다시 간다고. 근데 다시 가겠죠. 어우, 무시무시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신성 델타테크 같이 초전도체들, 뭐 모비스도 괜찮고요. 지금 서남도 괜찮고요. 결국은 꺾였다가 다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가장 완벽한 차트 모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차트대로 움직이는데 급등했다가 급락을 해도 아무런 위화감이 없는 거 뭐다? 초전도체다. 그래가지고 초전도체 중심으로 조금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만들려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사실. 예. 계속해서 작전을 하려고 이차전지를 찍어 누르는 거죠. 자, 우리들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이차전지를 찍어 누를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우리들은 솔직히 저점이잖아요. 예, 저점 라인이잖아요. 여기 이 라인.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맞습니다. 추가 매수. 예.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무조건 맞고요. 이 추가 매수를 어, 하는데 문제는 돈이잖아, 돈. 우리 돈이 없잖아. 그렇죠. 뭐 제가 돈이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요. 저 혼자서 사봤자 얼마나 사겠어요. 기관이나 진짜 거대 금융권이나 정치권에서 돈 쓰는 거에 비해서 제가 돈을 쓰는 거겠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들은 돈이 없어요. 하지만은 우리는 인원이 있잖아요. 인원. 인해 전술로 이럴 때는 팍팍 밀어붙이는 겁니다. 자, 제가 그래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저 대장 주식이요, 구독자가 구독자가 뭐 지금 현재 삼천칠백 분 정도 돼요. 예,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오천 명 정도 좀 단기간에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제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된다면은 한 분당 일억만 가지고 있어도 오천억이에요. 그렇죠. 오천억 정도면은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막을 때 한 오천억 정도면은 우리들이 전체 단체로 움직인다면은 자금 운용이 되면서 이 썩을 놈의 세력들이 찍어 눌러 찍어 누를 때 우리가 여기 보호막으로 이렇게 버티면서 땅땅하게 이걸 버텨준다면은 안 찍히겠죠. 안 찍히고 다시 올라가겠죠. 예, 다시 올라가요. 예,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위에서, 어, 쭉 올라가다가 다시 찍어. 이때 우리들이 또 다시 한 번 더 지켜주면은 뭔가 사주거나, 어, 절대로 안 털린다면은 여기서 또 똑같이 보호막으로 땅땅하게 부딪혀가지고 다시 올린단 말이에요. 이 찍어 누르는 이 폭이 굉장히 절대적으로 짧아지고 폭이 완만해진다는 거예요. 왜? 우리들이 버티기 때문에. 근데 오천 명 정도로 안 되겠죠, 솔직히. 오천억 해봤자 금방 쓴단 말이야. 그래서 만약에 제 구독자가 오만 명이라면은, 그래서 두당 일억 정도면은 오조가 된단 말이에요. 오조면 솔직히 금양 끝까지 드라이브 할 만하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자는 겁니다, 우리. 예. 그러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건 뭐다? 저 대장 주식의 금양만, 금양만 촬영하는 대장 주식의 구독자가 최소 오만 명에서 십만 명은 된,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한 일만 명이라도 돼야 돼요. 일만 명이면 일조잖아. 일만 명 정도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일억씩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잖아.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홍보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알고리즘이 좀 퍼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가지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주변에 자 금양 좀 이것저것 좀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억을 만드는 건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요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작전주간이라 그랬잖아. 이 작전주간에는 사실 뭐 초전도체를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지만은 초전도체 외적으로도 지금 계속해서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위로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디티엔씨 같은 것들, 예, 이것도 한동훈 관련주였죠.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위로 통 하고 쏘고 나서 개미들이 쫙 달라붙으면서 물량 떠넘기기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요런 것들을 제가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일월, 이월 총선 주간이다. 그렇죠. 이 총선 주간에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면은, 예. 그런다면은 어, 아침에 제가 보통 한 종목 드리고요. 출근할 때 점심 때 한 종목을 드려요. 요렇게 해서 아침에 출근하실 때 한 종목 사시고 점심 때 식사하실 때 한 종목을 사세요. 뭐 물론 시간이 둘 다 안 되신다면 하나만 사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가 드리는 모든 종목들은 조용할 때 들어가서 위로 폭발적으로 올라오거나, 안 그러면은 어느 정도 윗지점이지만은 어 시외, 시외가로 그냥 바로 바로 위로 폭발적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해가지고 많이 빠르게 수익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한 종목 받아가시고요. 점심 식사하실 때 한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제가 매도하라라고 문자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천천히 들어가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일월에서 이월 달에만 주식으로 수익을 좀 빠르게 버시더라도 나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어, 이천만 원 벌었어 이런 이야기 한 달 만에 이야기가 나오실 수 있으시고요. 제가 그랬죠. 결국은 제 목표는 제 구독자 오만 명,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일억씩 가진다는 거. 그러면은 지금 현재 총선 주간이라서 빠르게 빠르게 빼먹는데 계속해서 제가 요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같이 여러분들께 챙겨 드린다면 아침에 한 종목, 점심 식사 때 한 종목, 여러분들 계좌를 빠르게 빠르게 부풀릴 수 있겠죠. 그 부풀린 금액으로 죄송합니다. 뭐 밥 같은 거 사 먹지 말고 모아둡시다. 수익금을 가지고 우리 금양이 이렇게 아랫자리에서 세력들이 찍어 누를 때, 이렇게 찍어 누를 때 우리들이 오히려 덤벼 들어가지고 자, 우리 금양을 지킵시다. 좀 찍어 누른 거 밀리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수익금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은 금양 비중은 커질 거고, 금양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이 비중이 커지고 이게 계속해서 올라간다면은 결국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올라가고 저는 금양 목표 적정 주가가 오십만 원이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제 금양 목표 주가는 백만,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꿈 같은 이야기죠. 못 될까요? 돼요. 예. 십만 원짜리 백만 원 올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우리 주가를 어떻게 지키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금양주주 여러분들, 예, 저랑 같이 제대로 주식하면서 금양에 탈 돈들 일억 정도씩 벌어봅시다. 자, 제 구독자 오만 명 정도 되고 어, 다들 일억씩 있다. 그러면요, 우리 금양 주가 우리들 스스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주주님들, 자, 저 대장 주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홍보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일억씩 벌어드리는 건 제가 해드릴게요. 자, 요거 위에 번호 있죠? 예. 공일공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여기도 있죠. 이쪽으로 그냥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예, 아침에 한 종목, 점심때 한 종목 요렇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예, 받아가세요. 진짜 우리 금양주주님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일억씩 만들어 드릴게요. 사실 이것도 제 금양을 위한 거죠, 사실. 예, 제가 금양을 위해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해서 우리 주가 우리가 지키도록 합시다. 금양주주님들 월요일 아침 상쾌하게 시작을 하시고요. 오늘 올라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금양 파이팅! 금양 파이팅!
그리고 이 영상 뒤에는 어 제가 운영하는 금양 텔레그램 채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 테니까 예, 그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월요일 아침 화이팅 하시고요. 금양 파이팅! 금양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고 있었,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일월 말 금양 가격, 사월 말 금양 가격, 칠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에이아이를 개발해서 금양 어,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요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예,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어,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월 이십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어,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이월 이십일 장전에 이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십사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천 퍼센트 이상, 금양은 사백 퍼센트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날 그 열 시쯤에 오, 이게 저는 칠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칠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백십, 천백십구 퍼센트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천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삼 페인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하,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천오백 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삼백 분에서 사백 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천 분이 되시고 이천 분이 되시고 만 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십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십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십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